제가 드디어 첫 번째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여기, 여기 리액션 맛집인데?
리액션이 너무 좋다. 근데 너무 멋있다.
짠! 네, 안녕하세요. 캠프봄입니다. 오늘은 어, 평택에 있는 무수 캠핑장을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보니까 무슨 찜질방이 같이 있는 캠핑장이더라고요. 네, 근데 찜질방이 뭐 무료는 아니고 뭔가 캠핑장 이용객들한테는 좀 무료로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추가금이 만 원이 있는 것 같았어요. 어, 뭐 저희는 뭐 그 찜질방을 이용할 것 같진 않지만 어, 가서 이제 좀 뭐 드론도 좀 날리고 뭐 이렇게 세팅도 좀 하고 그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네, 도착을 했고요. 어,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드디어 첫 번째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Wow.
뭐 큰 건 아니고 여기 차량용 방향제인데, 어, 일단 뭐 협찬으로 받긴 했는데 어제 제가 이거를 택배를 받고 집에 뒀는데 친구가 이걸 보더니 향이 너무 좋다고. 이거는 진짜 순수하게 진심이에요. 친구들이랑 어제 저희 집에서 이제 좀 놀았었거든요. 어, 근데 이거 맡아보더니 향이 너무 좋다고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클린 코튼 향을 했는데, 어, 제가 원래 이제 집이 사 층이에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인데, 어, 그래서 이제 캠핑장을 계속 싣고 다녀요. 어차피 매주 못해도 이 주에 한 번씩 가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비도 맞고 이슬도 맞고 뭐 닦는다고 닦지만 그 캠핑 장비의 냄새가 차에 배어요. 근데 쓰니까 이제 향이 너무 좋아서, 어, 캠핑 장비 냄새도 안 나고, 일단 너무 세지 않아서 좋아요. 향이 너무 강하면 좀 머리가 아프고 한데 제가 오늘 오면서 이렇게 써봤는데 향 그렇게 세지 않고, 저는 이 이렇게 성풍구 향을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어, 다들 너무 화려해요. 그래서 차에 이렇게 끼워 놓으면은 좀 안 보이고 싶은데 너무 티나게 이렇게 막 있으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요거는 되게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향이 그린코튼 향은 너무 많잖아요. 뭐 다른 브랜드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이제 조향사한테 이제 상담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 그런 것도 좋고, 그 다음에 향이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 교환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저도 이제 뭐 첫번째 협찬이라서 뭔가 되게 일부러 좋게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 실제로 써보니까 좋아가지고 네, 이거 추천드리고요. 협찬 제품은 요즘 인기 있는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이제 향이 너무 세다 싶으면은 요, 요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발향 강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너무 세다 싶으면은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제 좀 잠궈주고, 이런 식으로 발향 강도를 조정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벤볼릭 방향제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더라고요. 어, 댓글에 구매 링크 올려둘 테니까 혹시 뭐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피칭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 개, 두 개 되겠지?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양파 너무 많긴 하다.
야, 왜 이렇게 마셔?
그러니까 양이 그렇게 많, 많아 보이는데?
아니,
너무 많아. 야! 다 익었는데 뭐 어떡하냐고! <laughs> 죽을래?
아, 양파 금방 익어. 생으로도 먹는데 무슨 생으로도 먹는데.
야!
아이, 이거는 다시 구워도 되나?
고기를 안 구웠는데? 소스도 올려놔.
아니면 얘를 가운데로 옮기시죠.
이건 진짜.
야, 그만두라고 양파.
아, 너무 많아.
아, 양파 그만.
사실 이렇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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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우와. 여기, 여기 리액션 맛집인데?
이게 리액션이 너무 좋다.
어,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laughs>
리액션 맛집인데 여기?
리액션 너무 좋다.
저희 뭐, 뭐 할까요? 그
없어. 이거 이거 썰고 이제 먹으면 돼.
하실 일 있어요. 저한테 관심을 꺼주세요.
아, 예.
그건 우리 맘이지.
약간 집중되기 부담스럽네요.
하겠습니다.
네. 짠. 뭔데요? 릴스예요?
어, 아니요. 그냥, 그냥 이 스토리.
사진이잖아.
아, 스토리.
하고 쓰레기.
와.
와우.
와.
잘해왔다.
지, 집에서 직접.
뭔가 제가 어제부터 콘치즈가 먹고 싶어가지고.
음. 야, 하나, 둘, 셋.
정답. 이야. 저 한번 쭉 들어주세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아이.
아, 이거, 이거.
<laughs> 아니, 뚜껑을 왜 들어?
어, 나.
오.
와우.
와우.
아, 김종민, 김종민 아니야, 김종민?
아니, 그 뚜껑을 왜 들고 있냐고. <laughs> 들어달라, 이거 뚜껑을, 뚜껑을.
설마 했는데.
어, 김종민 아니야?
죄송합니다.
와사비요?
와사비 좋아하세요?
근데 제가 여기 사진 찍었거든요.
아, 그래요?
좀 잘 찍었어요.
오, 잘 찍으셨는데요?
너 금방 되게 소울리스 했던 거 알아?
아닌데?
근데 진짜예요. 이거 좀 잘 찍었죠?
잘 찍었어.
오, 잘 찍으셨는데요.
아.
아, 내가 언제 저렇게 했어. 오, 잘 찍으셨는데요?
오, 잘 찍으셨는데요.
아, 메뉴들이 많아서 어떻게 라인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또 뭐 가져오셨어요?
어, 저 이따가 닭다리살로 지코바 하려고요. 고기 완자고 고기 갈아왔는데.
와, 너는, 너는 정말
아.
고기 아침에 갈아왔어.
대단하다.
근데 지금 다들 고기가 많아가지고 먹을 수 있나?
아, 먹을 수 있지. 고기는 먹을 수 있지. 아, 이거 다, 다, 다 날라갔어.
지금 사는 게 나아.
어?
지금 사는 게 나아.
아니, 아니, 멘트가 다 날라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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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는 거밖에 없어.
밥알이 몇 개고.
사람들 그 혼내는 걸 재밌어 할 거야.
맞아, 맞아.
너 밥 작다고 고기 작은 거 올린 거지?
아니야. 얘를
그거보다 더 작아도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진짜 반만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반, 반?
네, 제가 먹을게요, 그거. 뭔가 비주얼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그?
더러워.
아니, 더 들어.
더?
네.
응.
예.
더.
조금 더.
더, 더 빼도 될 것 같아.
네.
더,
네?
해봐.
네, 이 정도.
더 빼도, 더 빼도 될 것 같은데.
진짜.
좀만 더 빼봐.
아니, 조금만 더 빼보세요.
아니, 이만큼 하지 마.
진짜.
해봐,
형님 지금
아, 됐어요.
해봐.
마음에 안 든다
어, 해봐, 해봐.
응.
지금.
이게, 이게 맞아.
거기서, 예, 예, 맞아, 맞아.
끄라고 해야 돼, 이거 진짜.
맞아, 그만큼.
어, 거기서 하나 딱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싹 이불이 덮여지면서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이거, 이걸로 올려봐, 이거.
요거?
어.
어, 하트다.
<laughs>
쉽지 않네.
방금, 방금 표정 못 보셨죠?
<laughs> 아니, 저 크기가 맞아.
음, 이거, 이거, 이거.
어, 맞아요.
<laughs>
이 크기가 맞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니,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봐봐.
더, 더 줄여도 돼요, 형.
어.
거기서 더 줄여도 돼요.
자, 자꾸
괜찮아.
네 명이 한 방인데?
몰래 넣지 마. <laughs>
밥알, 밥알 검문소 둘.
아니, 근데.
야, 이거는 밥알이 이백팔십 개가 아니라 스물여덟 개 아니냐?
아니, 이게 이백팔십 개야. <laughs>
대박. 어, 대박.
이게 맞아, 이게.
이거 대박.
아,
그래, 이,
아,
이거야.
이 느낌이야, 이 느낌.
대박. 아, 대박.
그래요, 이 느낌이라니까.
어, 대박. <laughs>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우, 예쁘다.
그죠? 아니, 제가, 저희가 반대로만 보고 있어가지고.
어, 맛있다, 근데.
아, 그래? 한 개 더 가야 돼. 한 개 더 가야 돼.
음, 빨리, 빨리, 빨리.
한 개 더 가야 돼. 야, 근데 아까 양파 어디 갔어? 선생님, 좀 작은 걸 골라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laughs> 아, 지금 그 사이즈요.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 저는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짠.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여기서 정부랑 하는 거야?
응.
이야.
제가 이름을.
아니, 이거는 고기 완자가 아니라 떡갈비잖아요.
아니, 고기 완자예요, 선생님.
한번 먹어볼게요.
와, 나 배부른데 이제?
거짓말.
진짜로. 한쪽에는 완자 굽고
이게 마, 위에가 말랐어요.
음.
한쪽에는 군만두 굽고 난리 났네. 군만두, 떡볶이, 고기 완자.
뭐 하고 계세요?
아니야?
아, 아 드시려고?
이제, 이제 먹어도 돼요?
아, 아. <laughs> 아니, 아무튼 뭘 기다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잠시만요.
아, 네.
어, 어.
네, 드셔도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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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까 아무것도 안 먹었었지? 처음 시작한 거지?
아니, 다시 시작이야.
어, 음식이.
아유.
둘이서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 맞아. 와, 내가 캠핑장, 아, 캠핑장에서 아침에 후토마키를 먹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
그러니까요. 이거 하고 이제
뭐뭐 들어가요?
오이, 단무지, 맛, 게맛살, 연어, 응, 새우튀김 하겠습니다.
오이, 단무지, 어. 연어? 미쳤다리, 미쳤다리.
와, 호빵.
아침부터 소세지에, 커피에, 호빵에.
예, 호빵.
근데, 근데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저기 피자에, 저기 후토마키에, 아침부터 이게 맞나.
음, 네.
맛있게 드십시오.
저 이제 배불러요. 내가 저번에 너가 해준 거 먹고 있잖아.
아,
시켜 먹을라 했거든?
뭐를 시켜봐?
후토마키를?
후토마키를?
한 줄에 만 원 막 이러는 거라.
엄청 비싸.
만 천 원 막 이래서 못 먹겠더라고.
싸 먹어야 돼.
아, 맛있겠다.
내가 괜히 후토마키 후토마키 했던 게 아니라니까.
와, 와, 크기 보소.
이야.
야.
후토마키 이 정도 해야죠.
이야.
됐습니까?
네. 아니, 화장실 다녀왔는데 또, 왜 또 뭘 만들고 있어요? 우리 오늘 아침에만 먹은 게 지금 한 세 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저녁에 먹었어야 된다고.
예, 캠핑 와서 항상 술을 많이 먹어도 다음날에 속이 깔끔한지 알겠다.
안주를 하도 먹어서?
고기가 좋아서? <laughs> 술을 많이 먹어.
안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어, 진짜 어른들이 항상 말씀하시기를 안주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했거든.
음.
다음날에 속 든든하려면.
근데 그거 확실히 느껴요.
응.
그 진짜 안주 제대로 안 먹으면 까자랑 먹- 먹고 이런 날 있잖아. 그럼 다음날 뭐 죽을 것 같아.
맞아.
근데 진짜 안주 막, 막, 막 맛있게 먹는 날은 다음날 괜찮아요.
뭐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좋은 편 아닌데 저희가 십일 사이트, 십이 사이트를 예약했거든요. 근데 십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좀, 조금 더 좁아요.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좁다고 느꼈었는데 어, 뭐 그 이유가 이제 보시면 옆 사이트랑 진짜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양쪽을 다 보셔도 이게 다 붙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좁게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저희는 차를 그 사이에 세워서 조금이라도 넓게 쓰긴 했는데, 아 그리고 저희는 십일, 십이 사이트를 다 빌리다 보니까 그 십일, 십이 사이트 사이도 같이 썼거든요. 그래서 뭐 부족함은 없었는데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십일 사이트만 예약을 하셨다 그러면은 조금 좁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리빙실이나 좀 큰 텐트를 친다 그러면 가로로 쳐야 될 텐데, 가로로 치면 좀 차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일 것 같아요. 어, 뭐 캠핑장 자체는 그렇게 넓진 않아서 화장실이나 이런 편의시설도 한 개밖에 없긴 한데요. 걸어오면 멀다고 하기도 가깝다고 하기도 좀 애매한 거리예요. 입구까지 걸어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뭔가 오래되긴 한 것 같아요, 시설 자체가. 근데 그렇게 지저분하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네, 사이트는 총 스물네 개. 저희는 이쪽 끝에 십일 번, 십이 번 사이트를 예약했었고요. 어, 이 뒤쪽으로 오면 이 구 번이 이제 산책로처럼 되어 있는데, 뭐 솔직히 뭐 그렇게 막 뭐가 많진 않았고요. 그냥 캠핑장 한 바퀴 둘러본다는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 입실, 오후 열한 시 퇴실이에요. 어, 그거 좀 아쉽고요. 어, 일단 금액이 사만 원인가? 그랬었고요. 어, 그리고 어, 요즘에 성인 사 인이 되는 캠핑장이 많이 없는데 성인 사 인이 가능해서 그건 좀 괜찮았습니다. 어, 이제 입구 쪽에 보면은 화장실과 세척실이 있고요. 어, 근데 샤워실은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저희 목욕탕이 있어서 샤워실 따로 없나? 네, 샤워실 따로 없습니다. 뭐지? 잠시만요. 확인해 볼게요. 그러네, 샤워실이 없네. 아, 저희 목욕탕 때문에 샤워실 일부러 안 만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은 목욕탕이 무료도 아닌데 마, 샤워를 하려 해도 만 원을 내야 되는 건가? 좋은 거는 입구 쪽에 보면 이렇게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어제 술이 좀 모자라서 사러 왔었는데 그 부분이 좋고요. 뭐 전체적으로 시설 자체는 음, 뭐 꽤나 관리는 잘하고 계시지만 노후는 되었다, 이런 느낌?
화장실이나 이런 것도 넓진 않고요. 두 칸 정도 있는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쪽에는 여자 화장실과 세척장이 있는데, 세척장의 온수는 저희가 밤까지 했는데 밤까지 잘 나왔고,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통도 뭔가 잘 돼 있는 느낌이긴 해요. 아, 그리고 어제 보니까 어, 열 시 딱 되니까 방송으로 이제 매너타임이다 이렇게 좀 하시면서 방, 방송도 좀 재밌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웃었었는데, 네, 여튼 방송 그렇게 해주시고 한 바퀴 돌면서 이제 매너타임 안내해 주시고 주변에 불, 등 같은 거 이제 꺼주시고 이렇게 한 바퀴 도시더라고요. 어, 그, 그 정도 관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어제 밤에도 근데 여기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어제 밤에도 시끄러운 사이트 한 개도 없었고요. 보통 성인 사 인이면은 좀 시끄러울 법도 한데 시끄러운 사이트가 없었긴 한데, 저희끼리 한 얘기는 혹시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있어서 시끄러운 게 묻힌 게 아닐까, 묻히는 게 아닐까 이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그 말은 바로 옆에 고속도로가 있어서 잠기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가 진짜 밤새 다녀요. 당연한 얘기지만. 그리고 꽤나 시끄럽고요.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추천하냐 비추천하냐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성인 사 인 오면 괜찮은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삼 인도 괜찮은 것 같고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뭔가 평택 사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 가까워서 평택 중에서 조금 그 서해안 쪽으로 좀 붙어있는 캠핑장이거든요. 위치상으로도. 예약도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어, 저희는 다행히 취소표가 나와서 취소표 줍줍했었고요. 어, 사이트 대부분 둘러봤는데 사이트 상태는 파란색이 되게 잘 깔려있다까지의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흙바닥이 보이는 것 같고 좀 꼼꼼하게 깔려있긴 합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좋다는 느낌도 아니고 사이트 자체 괜찮아요. 그냥 딱 사이트 자체 괜찮. 근데 저희도 왔을 제가 저희 쓰레기가 아니라 남의 쓰레기도 다 주웠거든요. 여기 사이트 관리는 거의 안 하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른 사이트들도 둘러봤지만 저는 씨 일 번, 씨 이 번 사이트 같이 해서 요 끝에 쪽 다 쓰셔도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씨 이 번 사이트가 좀 넓어요. 넓으니까 씨 이 번 사이트 좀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